大家好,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차이니즈 발음 강의, 저는 중국어 강사 엄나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이제 자음 연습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음, 이제 한어병음의 맨 앞에 오는 아이들이 되겠죠. 자, 자음 들어가서 연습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얘네들이 여러 개, 우리 21개가 있다고 했어요. 근데 그 21개를 아무런 순서 없이 이렇게 배우는 게 아니라 어디에서 공기의 저항이 받으면서 소리를 내는지 그거에 따라서 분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걔네 이름이 이렇게 맨 위에 지금 쌍순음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걔네들의 특징을 갖는 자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나중에 막 그게 무슨 쌍순음이었는지 뭔지 생각이 안 나요. 상관없어요. 여러분들이 이 알파벳을 보시고 이제 한어병음을 보시고 어떤 발음인지만 아시면 되지 얘네들의 이름이 뭐였다까지는 그렇게 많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근데 우선은 제가 어디서 발음이 나야 되는지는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구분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볼게요. 쌍순음입니다. 쌍으로 있다는 얘기죠. 두 개 있다는 얘기예요. 뭐가? 입술이. 그래서 이 두 입술이 부딪혔다 떼면서 붙었다가 떨어지면서 발음이 되겠습니다. 걔는 이제 한어병음에서 여러분들이 B나 P나 M 보시면은 그렇게 발음이 되는 거를 느끼실 수 있는데 얘네들은 중국어에서 기본적으로 O를 붙여서 발음을 합니다. 얘네 이름이 우리도 이렇게 기역 놓고서 얘가 그도 아니고 가도 아니고 아무튼 모음이 붙기 전까지는 걔 이름이 있잖아요. 기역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도 B, P, M 이렇게 부르지 않고 뽀어, 포어, 모어라고 부릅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뽀어, 포어, 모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느껴지시죠? 두 개가 뽀어 이렇게 되잖아. 포 이렇게요. 그죠? 얘네가 붙었다가 떨어지면서 내는 발음이라서 쌍순음이라고 발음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른 것도 한번 연습해 볼게요. 뽀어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가볼게요. 뽀어, 뽀어, 빠, 빠, 뿌, 뿌. 다음은 포어 가볼까요? 포어, 포어, 베이, 베이, 벙, 벙. 그쵸? 여러분들 붙었다 떨어지는 거 느껴지시면서 뽀어하고 포어하고 이게 구분을 할 때 뭐가 중요하냐면 포어 할 때는 소리가 더 세게 나옵니다. 이게 안에서 공기가 더 많이 나와요. 그래서 뽀어 하는 것보다 포어, 포어 할 때 공기가 더 많이 나오는 거를 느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가볼게요. 이제 모어 갑니다. 모어, 모어, 미, 미, 만, 만 이렇게 해서 쌍순음 정리했습니다. 다음은 순치음입니다. 순치음 하게 되면은 입술하고 치아 할 때 그 이가 이제 같이 어떻게 해서 발음을 낸다 이 뜻이고요. 우리 이 발음 알죠? F 발음입니다. 영화에서 많이 배웠었습니다. F 발음할 때 P랑 절대 똑같은 거 아니죠. P는 두 입술이 붙었다 떨어지는 거고 F 발음은 윗니가 아랫니를 살짝 물었다 떼면서 발음이 되고 있습니다. F, F 이 발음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것도 기본적으로 O를 붙여서 중국에서는 이름을 붙여줬습니다. For, for 라고 발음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F가 들어간 발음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하세요. 자, 첫 번째입니다. For, for, fa, fa, fei, fei, fan, fan, 펑, 펑. 그쵸? 여러분 이거 발음하실 때 막 포 막 이렇게 하신 거 아니죠? 이거 무시는 거 귀찮다고 그냥 포, 뭐 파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포, 파 정확하게 물었다가 잠깐 물었다가 떼주시는 그 발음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설첨음입니다. 혀 끝에서 어떻게 해라. 우리 첨단 할 때 그 최첨단 할 때 그 첨자가 끝 첨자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혀 끝에서 어떻게 발음을 내는 거냐. 이 발음은 이제 D, T, N, L 발음인데요. 혀 끝이 윗니의 뿌리 부분을 탁탁 칩니다. 그러면서 발음이 되는 d, t, n, l 되겠습니다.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O가 아니라 E를 붙여서 발음을 합니다. 이거 먼저 한번 연습해 볼게요. d, d, t, t, n, n, l, l. 그쵸? 혀 끝이 어디를 치는지 느낌이 바로 나셔야 돼요. 윗니 뿌리 있는데 끝을 탁탁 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뜨, 트, 느, 르 라는 발음이 있다. 보시고 이제 발음 연습 들어가겠습니다. 뜨부터 갑니다. 뜨, 뜨, 따, 따, 띠, 띠. 그쵸? 어렵지 않았습니다. D 발음 같은 경우는 뭐 우리나라의 디귿 발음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그쵸? 다음은 T 발음 가겠습니다. 트, 트, 두, 두, 단, 단. 됐습니다. 그쵸? 어렵지 않아요. 요것도 우리나라의 티읕 발음 정도로 발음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다음은 이제 N 발음, 너 발음 가겠습니다. 너, 너, 奶, 奶, 牛, 牛. 그쵸? 네, N 발음은 우리나라의 니은 정도의 발음으로 보시면 되는 거였죠. 다음은 이제 러 발음 가겠습니다. 리을, 리을 발음으로 가는 걸로 이제 연습하시면 되겠죠? 가겠습니다. 乐, 乐, 绿, 绿, 零, 零. 됐습니다. 여러분들 뒤에 따라 나오는 모음은 아직 연습이 안 됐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우선 자음이 어떤 소리를 내는지만 파악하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가볼게요. 다음은 설근음입니다. 설근, 근자는 우리 뿌리 근자예요. 그래서 혀, 설, 뿌리, 근 해서 혀 뿌리 쪽에서 소리가 올라오면서 뭔가 혀, 그 목구멍을 긁으면서 내는 소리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우리나라에도 있는 발음이지만 약간 다를 수 있어요. 어떻게 다르냐면 기본적으로 G, K, H 발음이 이 설근음에 해당을 하는데요. 기본적으로는 E를 붙여서 발음을 하고요. 얘네들 발음 한번 들어보세요. 가겠습니다. 끄, 끄, 크, 크, 흐, 흐. 그쵸? 선생님이 이렇게 발음하는데 뒤에서 막, 막 이렇게 이런 소리, 그쵸? 그 가래 뱉을 때 나는 그런 느낌으로 뭔가를 긁는 소리가 한국어보다 강하게 납니다. 그쵸? H 발음 같은 게 또 그냥 허, 허 이게 아니라 흐, 흐, 흐 이런 식으로 나요. 그래서 이게 조금 더 세게 긁히면 키읔 발음까지도 나게 됩니다. 크어 발음까지도 들릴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게 왜 얘 H 발음을 K 발음을 했지? 이게 아니라 그게 사람마다 이제 발음을 내다 보면은 그렇게도 들릴 수 있다는 거. 근데 왜 그렇게 들렸느냐? 이거는 혀를 긁으면서, 혀가 이제 목구멍을 긁으면서 이제 소리를 내기 때문에 그렇게 들릴 수도 있다. 이렇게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끄, 크, 흐라는 거 알아두시고 발음 연습 들어갑니다. 끄부터 갈게요. 끄, 끄, 给, 给, 구, 구. 그쵸? G 발음 우리나라의 기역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이요. K 발음이죠? 가볼게요. 可, 可, 卡, 卡, 쿠, 쿠. 그쵸? 우리나라의 키읔 발음의, 키읔 정도의 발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H 발음 갑니다. 조금 더 우리나라의 허 이거보다 흐, 흐 이런 느낌 나시게 발음을 좀 긁어주세요. 가겠습니다. 흐, 흐, 好, 好, 黑, 黑. 그쵸? 똑같이 그 히읗 발음인데 그냥 H가 그냥 흐, 흐 이게 아니라 가벼운 난 소리가 아니라 약간 더 긁는다 이런 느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설근음이었습니다.